어떻게 진행할 거냐? 현재 컨셉입니다. 지금 조금 전에 봤듯이 사람들의 여러 사람들이 동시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주제. 근데 여기는 이제 우리가 강사가 주 대상이잖아요. 강사들에게 핵심이 되는 그런 주제 컨셉, 그걸 좀 잡아야 돼요. 그래서 이슈화는 억대 강사들이 모였다. 억대 강사들이 모였다. 뭐 경험만, 그러니까 억대 강의에 경험이 있는 사람, 최소한 일 년, 일 년을 어, 기준으로 봤을 때 내가 억대 이상의 경험을 했다. 한 달에 천만 원이면 억대잖아요. 예, 그런 사람이 있으면 명단 지금 조사 들어갑니다. <laughs> 우리 저기 운영진에서 이거 조사, 조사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지부장 모집할 때, 모집할 때도 이 기준에 좀 부합된 사람이 있으면 좋겠어요. 네. 살아오면 그 정도 뭐 한 사람들 강의하면서 있지 않겠어요? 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실제 했던 경험이 없는 걸 만들면 안 되고 실제 했던 경험을 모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경영형 강사가 되자. 그 다음에 강사 중개마켓 제시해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진짜 놀라운 기술들 앞에서 봤던 거 있죠. 예. 그 이제 요즘에는 이제 지피티가 그런 일을 해주긴 하지만 사람이 그 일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요약과 설계, 에, 형 설계 역량 강화. 네, 이런 부분이 가, 가미되면 이거 들으면요 정말 너무너무 좋아해요. 아까 그 후기들이 다 그런 이런 것 때문에 그랬던 거거든요. 이런 걸 우리가 종합적으로 묶어가지고 멋진 그 이슈를 만들어 보자. 그래서 이거를 중심으로 강연의 주제를 만들고, 아, 강연의 유익은 진행 측의 유익과 참여자 유익인데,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여기서는 수익 발생이 돼야 돼요. 수익 발생을 위한 어, 그 뭔가 상품이나 참여 발생을 위한 어떤 어, 채널을 구축해야 됩니다. 참여자는 참여자들을 유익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고요. 네, 이렇게 컨셉을 잡고, 그 다음에 추진 목표는 음, 이십사 년 말까지 예, 초대 강연회를 하고 다음과 같은 목표를 달성하는 거죠. 예, 회원 사천 명을 한번 유입시켜보자. 강연회로 유입 이천 명, 그 다음에 자연 유입이 이천 명, 이천 명에서 한두 명씩 들어오면 이천 명이 되죠. 예, 이렇게 해서 백구십, 백오십구 개와 이십오 개 본부가 힘을 합쳐서 각 지부당 오 회 최소 십 명 잡고, 최소 평균이에요. 전국적으로 할 때 다른 데서 서울 같은 데는 크게 할 수 있잖아요. 평균 십 명으로 잡았을 때 약 구천 명이 초대되는데, 이 중에서 이천 명을 유입시키는 쪽으로 가자. 그러면 현장 인원 만 명 돌파하는 거죠. 이렇게 한번 목표를 좀 세워봤고요.
자, 그래서 추진 기간은 에, 조금 전에 본부장 확정, 지금 대구본부, 인천본부, 경, 인천의 그 한혜숙 원장하고 유치원 쪽 하던, 어, 참여했던 한혜숙하고 이혜선 원장님이 아우 자기들하고 이렇게 자기들이 이제 그 유치원 교사잖아요. 그러니까 강사 개념이 아니니까 안 어울린다 해서 인천하고 어, 그 다음에 어딘가 지금 내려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좀 채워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지부장 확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저희 이제 올리원이 나설 거예요. 어, 그룹 차원에서 나설, 나설 건인데, 이거를 임원회에게 맡기, 임원회도 당연히 하겠지만 임원회보다는 티에프팀을 구축하자. 강연회에서 우선 임원진, 운영위원회, 그 다음에 사업단 본부장 중에서도 이런 거대 초대형 강연회를 직접 가서 강의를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강의. 강연이 가능한, 예, 본부장. 그 다음에 어, 이런 대형 강연회를 강연회 운영 음, 경험이 있는 이런 본부장을 중심으로 티에프팀을 만들자. 예. 그래야 이번에 좀 더 우리가 지금 거의 한 만 명 잡았는데 현장 인원 동원 십만 명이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게 해서 우리 모두가 함께 결과를 낼 수 있도록 해보자. 그래서 이번 강연의 추진 핵심 요소는 추진 계획을 수립하고 티에프팀 그리고 강사진 선발, 예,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 전국 강연회 음, 수강생 모집이 되겠죠. 수강생, 강사 초대, 홍보, 이게 이제 핵심이 되겠죠. 이렇게. 예, 요렇게 해서 한번 조직적으로 움직여 보고 거기서 시스템 수익이 발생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보자. 그리고 이제 강연의 추진 위한 참고 자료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런 자료들, 좀 우리가 대형 강연회를 세 번 이상 했기 때문에 십 년 사이에 그 자료가 꽤 많습니다. 이런 자료를 최대한 정리해서 이번에 티에프팀에 들어오신 분들은 이런 초, 초거대 강연회를 추진할 수 있도록 같이 훈련도 하고 연구도 하고 기획도 하고 실행도 하는, 그렇게 가보도록 하자. 여기까지가 이번 강연회에 대한 추진 방향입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뭐 지부장 추천하는 거는 얘기 드렸으니까 이제 국장님이 잘 관리해 주시고, 나머지는 교육 쪽도 앞에서 정리해서 정리, 어, 이렇게 추진하면 되니까 그렇게 하면 되고, 나머지 요거가 이제 우리가 어, 지금부터 우리 강연 사업단, 강사 사업단, 그리고 강사협회가 가져가야 될 첫 번째 아주 중요한 미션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 느낌, 의견, 질문 어, 이런 것들 한번 같이 해보고, 어, 이거 정말 하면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잘 달성하겠다. 지금 만약에 여러분들이 개개인으로 이렇게 접근을 해서 사람들에게 훈련을 시키고 역량 개발, 수익 개발을 한다고 하면 속도가 늦겠죠. 음, 저는 보통 어떤 협회가 하나 만들어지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서 세팅이 되는데, 이왕 한 거, 이왕 시작한 거 좀 단기간에 세팅을 하자. 단기간에 세팅하려면 뭔가 이런 이슈를 만들어내야죠. 다행히 제가 또 그런 이슈를 만들어 온 일들을 해왔으니까 제가 잘하는 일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같이 해보면 좋지 않겠나. 그리고 제가 했던 그 조직 중에서 이번 조직이 제일 크네요. 생각해보니까. 예, 거의 백, 초기 멤버만 백팔십 명이 세팅이 돼서 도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올리원, 어, 그룹 차원에서의 지원이 함께 도니까 뭐 이거야말로 굉장히 효과적인 그런 조직체와 또 사업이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 여러분들 의견들 좀 들어보고, 어, 어 이거 정말 가능할까? 어, 가능하겠네? 어, 해보자. 뭐 이런 생각이 좀 있으면 좋겠습니다.